저는 그림 그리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그림들을 남들에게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보는 사람들이 그 그림을 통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좋아해 주신다면은 그게 더 저에게는 보람된 것 같아요.
그녀의 그림 속엔 정겨운 꽃들이 살아 숨쉬고 마을을 지켜온 주민들의 이야기가 담깁니다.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웃음이 되는 것. 그녀가 그린 행복 궁금하시죠? 차가운 겨울바람이 스쳐가는 내동마을. 한때는 텅 빈 채 서 있던 오래된 벽면들. 그 위에 정겨운 그림으로 온기를 더하고 있는 이가 있습니다.
저는 내동마을에서 벽화를 그리고 있는 김용미 작가라고 합니다. 나이 50이 넘으니까 이제 전원 생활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 직장도 가깝고 내가 생활하기에 편리한 그 전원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을 찾다 보니까 이쪽 내동마을을 찾게 되었어요. 처음 인상은 벽들이 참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네 입구 쪽에 밝은 느낌이 나게끔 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그 담벼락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엔 그저 오래된 벽을 채우는 작은 변화였지만 지금은 사람들의 미소와 행복을 꿈꾸는 마음이 더 커졌답니다.
집집마다 사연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댁은 남편분을 요 근래에 여의시고 마음이 슬퍼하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에게 이제 여쭤봤어요. 어떤 그림을 그리면 마음을 위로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그냥 나는 예쁘고 단아한 꽃이 좋아 하셔가지고 거기에는 해당하식으로 이제 그림을 좀 그려드렸어요. 그랬더니 참 좋아하시고 그 벽 쪽에다가 또 캘리를 좀 써드렸어요. 마음의 위로가 될 만한 캘리글을. 그랬더니 위로를 받으셨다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작가님, 수고가 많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하하, 오늘 또 고생이 많네요.
<laughs> 추우신데 이렇게 나오셨어요, 왜?
저희들이 뭐 도와줄 건 없어?
<laughs> 예.
아니, 그럼 전번에 좀 멈춘 거냐 마저 또 그리고 있습니까?
예. 아이고.
아주 이쁘게 그리네.
아, 진짜로 우리 동네가 진짜로 <laughs> 우리 예, 작가님 덕분에.
아, 우리 동네가 발전이려면 좋은 작가님이 오셔서 마을을 아주 좋게 해버리네.
주민들은 벽화를 보면 자연스럽게 미소가 번진답니다. 따뜻한 색감과 정겨운 그림으로 채워진 벽화는 마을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있는데요.
좀 그냥 마음이 우울하다가도 지나가면 꽃이 있고 좋은 그림 속 마음이 환하니 행복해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 우리 집 들어가는 골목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 왔다 갔다 하면 골목에 가면 그림이 좋으면은 저도 모르게 그냥 웃음이 나고 기분이 확 좋아요. 그냥 <laughs> 엔돌핀이 돌고.
우리 마을이 남녀 합해서 130명 정도 되는데 단 어린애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마을을 해놓고 나서는 인근에 있는 어린이집 꼬마들이 한 달에 한 번씩 꼭꼭 찾아와요. 그래서 사진을 찍고 오는 걸 보면 나는 참 볼 때마다 작가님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입구 쪽을 중심으로 해서 꽃들이나 또 마을 주민이 원하시는 그림들을 주로 그렸고, 그리고 또 2차는 여기 보이시는 꽃 화랑, <laughs> 그러니까 그 갤러리를 생각해서 액자 그림식으로 해서 그림을 그려놨더니, 아, 이런 꽃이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하시면서 어린아이들도 와서 보게 되고, 3차에는 이제 아이들이 오는 걸 보고 여기에다가는 좀 동화식으로 좀 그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좀 전래동화를 그리면 어르신들 마음도 좋고 찾아오는 손님들도 지나가면서 이야기거리가 되더라고요. 참 좋아하셨어요. 네.
마을 어르신에게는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배움을 주는 그림. 그렇게 그려진 전래동화 벽화들은 내동마을의 특별한 볼거리가 됐고 사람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는데요.
많이 이렇게 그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또 구경도 하고 또 사진도 찍고 아이들 데리고 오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벽화 작업 후 그녀가 향한 곳은 주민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회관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고 계세요?
놀아 그냥.
그냥 요로가 놀아요. 내년에도 좀 그림을 더 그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좋지.
어머니 좀 좋은 생각 있으면.
꽃을 이래도 그때.
꽃이요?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어머니?
우리 비계 기리는 거.
아, 그 수국? 아, 수국이요.
요리 질국으로는 꽃이 없어. 예쁜 꽃을 잠뚱 너무 새나 쏜다나 보이지.
알겠어요. 예쁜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김용미 작가에게 그림은 혼자 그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마음을 담아내며 함께 완성해가는 것, 그것이 그녀의 작업 방식이죠.
저희 마을 주민들이 저에게는 큰 스폰서라고 말할 수 있어요. <laughs> 어떤 금전적인 스폰서가 아니고 마음을 주시는 스폰서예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제가 힘을 얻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열심히 해서 뭐 내 작품을 뭐 빛내자라는 것이 아니고, 먼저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원하시는 그런 작품들, 이 마을하고 어울리는 작품들, 그런 것들을 원하기 때문에 무조건 대화를 해야 돼요.
주민들의 이야기를 가슴에 담고 작업실로 향했습니다. 3년에 걸쳐 마을 곳곳을 그림으로 채웠지만 아직 남은 벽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주민들과의 대화는 앞으로 그녀가 그려나갈 벽화의 소중한 밑그림이 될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세 차례에 걸쳐서 벽화 작업을 해왔어요. 그래서 거짐 이 마을을 전체를 다 벽화로 해서 예쁘게 해보려고 했는데 아직 손이 안 간 부분이 한 30% 정도 남아 있거든요. 봄부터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녀의 손길로 매일 새롭게 피어나는 내동마을. 앞으로 그려질 이야기는 무엇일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꽃을 되게 좋아하셔서 꽃을 그릴까 하는데 좀 더 의미를 좀 부여해서, 여기는 농작물도 많이 기르시잖아요. 그래서 뭐 감자꽃, 가지꽃, 고추꽃, 호박꽃 요런 채소의 꽃들을 좀 그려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아이들은 전래동화를 통해 가지고 옛 선조들의 지혜를 얻고, 또 권선징악이라고 해가지고 선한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변화된다라는 거, 요런 것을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그림은 소리가 들린다고 하죠. 때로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따뜻한 속삭임으로, 때로는 미소 짓게 하는 밝은 웃음소리로 그 소리들이 오래도록 내동마을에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